이천이십오년 유월 십팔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연세암병원 중입자 치료기 전면 가동, 토탈 암케어 시동. 연세암병원은 중입자 치료기 세대를 하반기부터 전면 가동합니다. 전립선암, 간암 등 고난도 암에 효과적이며 생존 후 삶까지 아우르는 통합 암관리 체계를 구축합니다. 십이억 넘는 집도 주택연금 가능해진다. 하나금융이 십이억 초과 주택 대상 역모기지론을 출시했습니다. 신한은행 등도 유사 상품을 검토 중이며 주택연금 시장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금융당국 지에이 영업질서 본격 정비. 지에이의 과도한 수수료 지급과 내부 통제 부실 문제 해결을 위해 운영위험 평가 제도와 제삼자 리스크 관리 기준을 도입했습니다. 설계사 위촉 기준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케이비금융, 공동 에이아이 플랫폼 케이비 젠에이아이 출시. 케이비금융은 금융권 최초 공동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했습니다. 국민은행, 케이비증권 등 여덟 개 계열사가 협업했으며 에이아이를 통해 상담 자산관리 영역 자동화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삼성, 현대, 에이비엘, 보험 서비스 전방위 강화. 삼성화재는 암, 뇌, 심장질환 보장을 확대했고 현대해상은 아동 발달 지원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에이비엘생명은 어린이 전용 보험을 출시했으며 악사교보는 디지털 혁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술인, 노무 제공자 고용보험 집중신고 기간 운영. 근로복지공단은 예술인과 플랫폼 노동자의 고용보험 가입 확대를 위해 유월 십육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집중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자진 신고 시 과태료 면제 혜택이 제공됩니다. 디에스알피의 예금약관 대출 수요 급증. 디에스알 삼 단계 규제를 앞두고 예금 담보약관 대출 수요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카드론도 규제 대상에 포함돼 사전 대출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삼성생명, 디지털 종신보험 출시. 삼성 인터넷 더 플러스 종신보험은 비대면 가입, 유연한 보장 설정, 긴급자금 대출 기능을 갖췄습니다. 디지털에 최적화된 종신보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킹메일 훈련 반복 기업, 감염률 뚝. 사이버 위기 대응 훈련에 육백팔십팔 개 기업이 참여해 재참여 기업은 감염률 십육 점 이 퍼센트로 대폭 낮아졌습니다. 모의 침투, 취약점 대응 등 반복 훈련이 실제 보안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무철학자 남경우, 조금씩 멀리 가는 삶 출간. 삼십 년 경력 보험 설계사 남경우 씨가 삶의 속도와 방향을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현실적 재무철학과 자기경영 원칙을 담은 에세이집을 출간했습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